들기만 하면 같이 들어, 같이. 무거워.
하나, 둘.
하나, 둘. 아우, 어휴, 씨. 이거 엔진 때문에. 잠깐만, 다시.
하나.
하나, 둘. 내 쪽이 안 됐어.
잠깐만요. 하나, 둘.
얘도 들으면 자동으로 돼?
하나, 둘. 으쌰!
끌어보자. 하나, 둘. 어우, 씨. 오, 저 뒤에 잡아.
아,
저 바퀴가 제대로 안 됐다. 잠깐만, 같이 들어, 같이. 잠깐만, 하나, 둘, 셋. 발로 차. 됐어.
야, 이거 뭐야? 하나, 둘.
오, 빠졌어.
하나, 둘.
뒷바퀴도 빠졌어. 빨리 나가야 돼, 일로. 그래야 안 빠져.
야, 이거 완전 유격인데?
어?
진짜 유격인데,
어, 여기서 쉬자, 좀. 아우, 힘들어, 씨. 내가 그랬잖아. 여긴 빈 카약 갖고 가도 일명 유격이라고 그래. 야, 이 길이 아니고 저 길로 가야 되는데?
일로 가야지.
그냥 일로 쭉 올라가도 되나? 저 안 빠지나? 쭉 올라가자. 야, 손 바꿔들어. 아, 가만있어. 어우, 목하고 막 아파. 야, 들지 말고 끌어.
그래.
바퀴를 굴리자고. 어우, 저 빠졌다, 씨, 뒤에.
아유, 하나, 둘.
어우, 뒤에도 빠졌어. 자, 이제 굴려, 굴려. 어? 어? 들으면 힘들어. 그러니까 끌고 가자고.
또 떨어질 것 같은데?
에이, 안 부러져. 어우, 이것도.
하나, 둘.
아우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여기 뻘이었네. 하나, 둘. 하나, 둘.
아우.
아우.
어우. 엔진 빼자.
해야 되겠어.
엔진 빼서. 야, 이거 뒷바퀴 빠진 거 봐. 이거 왜 가지고 가? 어?
에이.
엔진은 풀러. 응. 아, 이건 어떻게 둘이 들어?
아,
무겁잖아. 아니야, 아니야.
내가 다, 아, 왜 안 빠지지?
자, 내가 여기 들을게. 저쪽을 들어봐.
응? 됐어요.
같이 들어. 힘들다니까. 네. 이거 어떻게 들어봐, 같이. 거기 잡을 데 있어?
예.
됐어. 이렇게 들어. 여기. 아유, 내가 힘을 못 써도 그래도 혼자 드는 것보다 낫다니까. 도움 되잖아. 여긴 빈 카약 갖고 가는 것도 장난. 일로 나오면 안 돼. 저쪽이 모래가 딱딱해. 여기 빈 카약 갖고 와도 유격이라니까.
저거 다 빠지는
아, 혼자 못한다니까. 이건 죽었다 깨나도 씨. 둘도 빡셔. 여기다 겨놓자. 힘드니까. 어?
여기다?
가만히 있어봐. 이게 됐어. 이렇게 놓으면 돼. 아유.
사람이 거 아니고?
어?
사람이 저 병.
헛더라, 헛더라. 와, 이거 앞바퀴 빠진가 봐. 그새. 됐어, 됐어, 빠졌어. 이제 끌면 돼. 뒷바퀴가 계속 빠지나 봐.
아, 이제 10마리만 들 잡고 나올 거야.
내가 그랬잖아. 카약 갖고 나가는데도 입에서 단내 난다고. 여기서 풍선 밖에 카약 끌고 나가는 것도 힘들더라고. 그냥 걷는 것 자체가 힘들더라고, 여기. 한번 들어서 하나, 둘, 으짜!
하나, 둘.
으짜! 야, 이게 빈 카약인데도 이렇게 무거운데 저 언덕을 이거 어떻게 갖고 올라가냐? 거기 뭐 판판한 길도 아니고.
왜 형님?
야, 이거 슬로프에도 이씨 힘들다, 야, 경사 있으면. 좀 쉴까? 팔이 너무 아파. 어후, 어후. 팔 바꿔야 돼. 안 되면 그렇게, 아니면 여기 사람들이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사람이 있을 때 오면 도와달라면 도와주거든. 에? 이게 사람이 없어서, 사람이 있으면 좀 밀어달라면 뒤에서 한 두 사람만 밀면 솔게 가지. 엔진만 빼놓으면 철로 가야 돼. 여기는 울퉁불퉁해.
저 아스팔트 언덕도 못 올라갈 것 같은데. 이거 평지 끄는 것도 힘든데. 하나, 둘, 으짜. 이게 이제 언덕이라고. 이 힘든겨. 이제 여기가 이제 푹푹 빠질 거라고. 야, 더 내릴 거 있니? 내릴 거 없지? 연료통이라도 내려볼까? 좀 가볍게? 야, 그거만 해도 저기 가다. 저 도로에다 올려. 아유, 씨, 그거 하나만 없어도 홀랐지. 태클박스 쭈꾸미 다 내려. 뭐 하나라도 개벼와야 될 거 아니야. 에?
하나, 둘.
여기서.